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요런 소식이 딱 나왔어. 어, 세 시 구 분에 여기 나왔어. 세 시 구 분에. 음, 마약 중독에 정부가 칼 뽑았다. 요즘 뭐 클, 드라마만 봐도 알아. 클럽에서 마약 먹고 별의별 젊은이들이 많아서 지금 이거 정부가 칼을 제대로 뽑았다 그래요. 음, 치료기간 확대라는 요 소식이 나왔는데 갑자기 경보제약에서 요런 소식이 딱 떠버린 거야. 음, 내가 보통 이제 주식을 할 때는 이, 이게 있어요. 내가 보는 이 여러분들 딱 이 보시면 열, 열, 이 세 시 십사 분에 여기 나오고 요 두 개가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기사가 딱 나오고 나서 한 육 분 만에 경보제약이 기다렸다는 듯이 요 소식에 이름만 달아서 요 딱, 어, 여러분 이름만 달아갖고 소식이 나왔어. 자, 여기 봐봐. 경보제약. 그러면서 좀 내용을 보니까 내용을 봐야 돼. 그래서 확실한 수혜를 받을 수 있은 것인지 그런 걸 봐야 되는데, 마약 청정국으로 복귀하겠다 하면서 한동훈이의 어떤 그, 저, 정책주로 다 된 거야. 그런데 국내에서 독점 판매 중인 비마약성 진통 복합주사제 맥시제식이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았대. 어, 이거 보면은 약간 요런 생각을 해야 돼. 일단은 국내에서 이 독점 판매 중인 요 비마약성 여기 맥시제식이 에프디에이 맥시제식이 뭐냐? 이거를 좀 판단을 해야 돼, 사실은. 지금 이게 기사가 약간 애매하게 나왔거든. 자, 그런데 여기 얘기 있어. 이천십팔 년부터 요 뭐 맥시제식을 경보제약이 국내에서 독점 판매를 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요게 뭐 통증을 줄이는 비마약성 뭐 그래가지고 약간 이상한 뭐 이게 뭐 재료는 그래요. 막 뭐 상한가 갈재료는 아닌 것 같은데 사람들이 인지하기로는 야 이거 뭐지? 어 마약을, 마약과 싸우는데 비마약성, 그러니까 마약성으로 여, 마약성 진통제까지도 안 놔준다는 거지. 그런 것까지도 이제 생각을 하면서 지금 이 소식이 일단 매수세가 쫙 몰렸어요. 제가 어제도 어떻게 보면 어제, 어, 제가 요런 게 있어요. 여기 다 있네. 음. 자, 어제도 요, 요, 제가 자, 이 막, 장 막판에 뭘 드렸냐면, 엠디에스 테크를 이제 시간 외로 이렇게 한번 배팅해보라 하고 드렸어. 자, 이거 수익 나잖아. 이거 수익이 딱 나는 구간이 만들어지잖아. 왜 그러냐면 장 막판에 이거는 큰 세력은 아니야. 조막손 세력이 들어와가지고 장 막판에 약간 이렇게 움직였다고. 딱 꼬리 내고 이거 딱 먹고 시간외로 올리고 오늘 딱 오늘부터 팔고 나오면 왜? 이거 편의점이라 그랬잖아. 이거 떨어진다고. 그러니까 이게 이건 좋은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차익 실현이 나오면 나온다고. 여기까지. 왜냐하면 여기서 산 놈들은 다 차익 실현 구간이잖아.
그러니까 차익 실현이 끝날 때까지 떨어진다고 보통. 음. 자, 그래서 엠디에스테크는 엠디에스테크고 지금, 어, 상한가가 나왔던 지금 이제 경보제약이 아주 강력하게 지금 장 막판에 이게 딱 나온 거야. 그래갖고 아홉 시 여기 지금 보면 아홉 시에 딱 이 세 시, 세 시에 상승이 나오더니 여기 구 분에 딱 그 기사가 뜨더니 경보제약이랑 십오 분에 기사가 나왔어. 기사가 딱 나오면서 막판 수급으로 이 장 후반까지 이렇게, 음. 그러니까 이게 소식이 나오기 전에 요 놈이 있어. 요 놈이 제대로 올리려고 딱 그냥 올려버린 거야. 그리고 난 다음 여기서 매물 소화 한번 해주고 기사 나오고 땅 떴거든요. 근데 메디아나랑 다르다는 거지. 음. 메디아나는 이런 부분이었어요. 메디아나가 같은 상황까지만 지금 이 오일선 밑에까지 내려왔어. 이제는 반등해줄 때가 됐어, 메디아나도. 근데 왜 이런 상황이 나오냐면, 자, 분봉을 볼게. 자, 분봉을 딱 보면 이런 부분들이 있단 말이야. 이건 장중에 나왔다고. 소식이 장중에 나오면서, 자, 여기에 개미들이 많이 꼈다고. 왜? 여기를 회복하네? 여기서부터는 개미들이 탄 곳이야. 그럼 여기를 다음엔 죽이러 가야지. 그러니까 이 종목은 사실은 이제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다라고 제가 텔레그램에 다 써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건데, 제가 오늘 텔레그램에 써드린 요 경보제약은, 제가 경보제약 이제 오늘 기도 한번 해볼까? 음, 요런 거 보통 시혜상 가던데. 그랬는데 제가 이제 경보제약을 봤을 때만 하더라도 한 십육 퍼센트 요 정도여가지고 시외상까지 좀 먹거리가 있겠다 싶어갖고 여러분들한테 경보제약을 세 시 이십오 분에 말씀을 드렸어. 그런데 장막판에 이슈가 나오면서 보세요. 지금 여기 메디아나는 개미들이 낄 자리가 상당히 많았어. 이 시간 동안 많은 개미들이 여기에 매매에 가담할 수가 있었어. 지금 거래량 터진 거 봐요. 매집도 했지만 개미들이 상당히 많이 매수할 수 있는 구간들이 계속해서 나왔단 말이야. 이게 삼 분봉입니다. 삼 분봉으로 이 정도의 기간 동안 매매를 하고 조금 더 먹으려고 하는 개미들을 분명히 털어버릴 거란 말이에요. 왜? 이건 악성 매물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약간 경보제약은 좀 달라요. 이거는 개미들이 탈 시간이 없어. 여긴 세력이 한 거야. 이거 어떻게 세력이 안 했다고 말할 수 있어? 이거 세력이 한 거라고. 그리고 여기서 첫 번째 뉴스 나오고 두 번째 뉴스가 여기서 나왔잖아. 여기는 마약 청정국 뉴스가 나왔고 여긴 경보제약 단일 제품 뉴스가 나왔어. 그러면서 사실은 여기서 개미가 마지막으로 어 조금씩 들어왔던 그런 모습으로 사실은 끝난 거기 때문에 특히나 여기에서 매수한 개미들은 빠른 개미야. 빠른 개미한테는 수익을 조금 준단 말이야. 이 시장이라는 게. 빠른 개미는 조금 수익을 먹을 구간이 있다면 오늘 내가 볼 때는 시간의 상한가가 들어갈 것 같아. 왜? 내가 기도할 거거든. 음. 오늘의 기도 종목이 뭐예요? 오늘의 기도 종목이 경보제약이잖아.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내일 아침이 중요하지. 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런 곳에서 매물대를 뚫어내면서 이 지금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딱 왔단 말이야, 세력이. 그리고 이게 탕 여기까지는 이제 막 소식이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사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아직 삼 분이란 시간밖에 없었기 때문에 판단을 하기에는 굉장히 이른 시간이었다는 거지. 판단을 하고 재료를 듣고 선택을 하고 매수까지 하기에는 굉장히 적은 시간 동안 이게 일어났기 때문에 내일은 갭이 뜨면서 상승을 할 가능성이 커. 그렇지만 오전에 자, 이게 결국은 여기를 뚫어버렸어요. 어, 여기를 뚫어버렸다고, 여기를. 그러니까 그런데 여기까지 뚫을 때 세력이 우리한테 탈 시간들을 별로 주지 않았어. 그리고 상승도 가파르게 나왔지만 계속해서 고점에서 매물 소화를 지속적으로 해줬어. 야, 상한가 제가 그러잖아요. 메디아나를, 메디아나도 마찬가지야. 자, 여러분들이 요런 거를 봐봐. 이 지금 차트가 결국은 상한가를 딱 내고도 결국 여기 보세요. 칠천사백 원까지 뺐잖아. 칠천, 여기 꼬리까지 하면 칠천삼백 원까지 뺐다고. 그럼 이거를 분봉으로 한번 가보면 칠천삼백 원 구간 여기를 가보면 결국은 먹을 자리가 봐봐. 음. 자, 요, 요렇게 가야지. 얘 지금 상한가 최근에 좀 상한가 두 번 나왔죠. 상한가급. 자, 여기란 말이야. 자, 칠천삼백 원 구간인데 내가 볼 때는 이거를 삼 분봉으로 봐보면 탈 시간이 없어. 칠천삼백 원에 산 사람 아마 없었을 거야. 왜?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칠천 원부터 그냥 한 번에 삼 분봉으로 내버리고 칠천오백 원부터 개미들을 탔, 개미들이 탔단 말이야. 보세요. 칠천오백 원이잖아. 그러면은 칠천오백 원 이하까지 빼주면 어떻게 돼? 야, 경보제약이 너네 여기 상한가 갈 때 기대감 있었지? 너네 위에 탄 사람 다 나가야. 다 나가. 그런 다음에 이 차 상승이 시작된 거예요. 그런 와중에도 여기까지밖에 안 왔어. 그럼 한번 다시 들어가 볼까? 팔천 원 삼백 원 될 거야. 삼백 원, 사백 원. 그럼 여기까지 또 빠르게 왔다니까? 한번 볼까? 음. 자, 밑으로 가볼게. 그럼 여기야. 팔천삼백 원에 빠르게 온 이 자리가, 자, 보세요. 개미들이 딱 삼 분 만에 여기 장중에 여기 삼 분, 육 분, 오 분 이것만에 여기까지 와버렸다고. 그러니까 개인들이 먹을 자리를 하나도 주지 않고 여기까지는 개인들이 먹을 자리가 나오잖아. 그럼 얘네들 털어야지. 그럼 여기 다 빼버리는 거야. 팔천오백 원 밑에까지 가버리는 거야. 그럼 여기서 탄 개미, 여기서 탄 개미, 여기서 탄 개미, 여기서 탄 개미 삼 일, 오 일을 못 견디고 이거 다 털어낸다고. 자, 주식이 이렇게 진행됩니다. 자, 보세요. 그렇게 한 다음에 결국 여기, 여기 봐요. 여기 다 아래까지 주잖아. 여기 위에서 탄 개미, 여기 위에서 탄 개미 죽어, 죽어. 죽는 자리를 준다고. 여기도 급등 때, 급등 때 탄 개미 다 죽였어. 그리고 나서 삼 분, 육 분 만에 이게 올라간 거기 때문에 탄 개미가 없이 진행된 종목이 경보제약이라고.
개미가 있으면, 개미가 탈 시간이 있으면, 자, 개미가 탈 매매적인 시간 판단을 하고 유튜브를 보고 매매 시간이 있는, 있으면 이 개인들의 매수세가 결국은 악성 매물이 돼서 그 아래까지 주가를 내버립니다. 내려버려. 그러면 다 얘네들이 불안해서 나간단 말이야. 이 개잡주 이러면서. 그렇게 이 주가를 여기까지 올렸기 때문에 경보제약은 사실 내일은 상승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네 시인데, 이제 네 시인데 아마 이거는 시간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 음. 아마 지금 네 시에 시작을 했는데 뭐 지금은 거래가 아직 시작되지 않아가지고 지금 몇 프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요놈의 경보제약이 이 지금 지금부터가 중요해. 지금부터 개인들이 탈 시간이 없이 내일 상한가를 보낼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내일 상한가를 보내면 우리 텔레그램에 계신 분들은 경보제약을 우리 거의 종가 베팅을 했기 때문에 약간 괜찮을 것 같아. 그렇지만 상승을 해서 상한가를 말지 못하고 상승이 쪽 적당히 나오면 조금 이제 차익 실현을 하고 있어야 돼요. 음, 어쩔 수가 없어. 왜? 개미들이 또 탈 시간이 있잖아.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내일 시작이 십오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에서 시작하잖아. 그럼 가만두면 돼. 왜? 이 위에서 거래가 되면 결국 여기에 또 개미들이 탈 거예요. 그러면은 상관이 없어. 왜냐하면 내려와도 되고 올라가도 돼, 이때는. 그런데 개인들이 왜냐면 안 사. 십오 퍼센트 넘어가면 안 산다고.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인데 개미들이 왜 사? 안 산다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냥 경보제약을 끌고 가면 돼. 왜? 십오 퍼센트, 이십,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상황에서 시초가가 시작해버리면 개인들이 안 사요, 이거. 그리고 단기 매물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매매하고 나가요. 그런데 만약에 이놈이 십 퍼센트 아래에서 시작을 해. 십 퍼센트 아래에서 시작하거나 시작하고 나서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거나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하면 안 돼. 이거 던지는 때야. 아, 아시겠죠? 이렇게 매매를 하셔야 돼. 자, 왜 그래? 자, 그럼 메디아나 볼게. 메디아나는, 자, 여러분 이런 상황이야. 메디아나의 재료는 절대로 작지 않아요. 그렇지만 결국은 이 급등 때 탄 개미들 다 죽이는 자리에 왔어. 자, 경보제약은 며칠에 걸쳐서 움직였어요. 경보제약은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C를 말렸어. 그런데 요놈 같은 경우에는 경, 저기 지금 이제 메디아나는 급한 매물인가 봐. 탕탕 떨어졌어. 자, 왜 그러냐? 이거는 약간 재료가 약했나 봐. 어, 왜? 약한 건 아니고 이거는 이 납입이라 그러죠. 유증 납입이고 어, 저 지금 제삼자 납입이고 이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시간이라는 게 걸려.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한테서 더 메디아나가 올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한테 시간을 주면서 야, 나가라. 먹을 거 없어. 이걸 보여줘야 되는 게 목적인 주식이야. 그런데 경보제약은 약간 지금 시세를 제대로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봉상 보세요. 딱 여기, 여기고 내일 만약에 그렇게 상한가 들어가면 여기 무너뜨린 자리 있죠. 여기까지 와버려요. 정확하게 내가 한번 그어봤어, 선을. 음, 선을 내가 그어봤단 말이에요. 여기 경보제약의 일봉 여기 선을 딱 그으면서 한번 봤어. 이 자리가 어딘가, 그리고 어, 상한가 내온 자리가 어딘가 했더니 내가 딱 여기 가격을 그어봤더니 여기까지 여기 매물을 이 별로 지금 개미도 안 태우고 여기까지 매물을 소화시키면서 올라왔고, 지금 여기 무너뜨린 자리가 여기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운이 좋으면 그냥 상한가를 말아버릴 수도 있다라는 거야. 어, 왜냐면 지금 나왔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돼. 시간 외로 이 종목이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요렇게 준다면 이거 개미가 탈 시간 주는 거야. 왜? 야, 많이 올랐던 종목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씩 주는구나. 사자! 이게 돼. 근데 이게 지금 왜냐면 이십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시간의 상한가 가도 오 퍼센트다, 오 퍼센트가 안 돼요. 사 퍼센트, 사 점 몇 프로 그럴 거야. 근데 이게 여기서 개미들이 탈 시간을 주고 매매할 시간을 딱 준다면 이거는 또 내일 어떻게 될지는 내일에 따른 상황에 따라서 매매적인 판단을 해야 되는 거야. 매매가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기업 가치를 보고 그냥 진행하면 굉장히 쉬워. 사실은 떨어지면 좀 사도 되고 이 기업은 무너지지 않는다 그러면 되는데, 이놈의 경보제약은 매번 그래. 급등하면 떨어뜨리니까 이거, 이것도 불안해서 며칠만 이렇게 돼도 안, 안 갖고 있는 거야. 파는 거지. 이런 종목은 그러니까 개미가 없는 거예요. 탄 개미들을 며칠만 그냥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왜? 이 상한가에 탔다면 급하고 돈을 빨리 벌려고 하는 개미거든. 걔네들은 육 일이면 다 나가. 여기도 오 일, 오늘까지 육 일이었어. 그리고 나서 탈 시간도 없이 또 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은 무서워요. 오늘 약간 큐로셀도, 자, 큐로셀도 일봉 봐. 결국은 급등 때 따라, 따라간 개미 다 죽이고, 급등 때 따라간 개미 다 죽이고 난 다음 또 가잖아. 주가가 그래놓고 이렇게 다 죽여놓고 탕탕 떠버려요. 그래서 내가 대박주 패턴이 이렇게 된다고 했잖아. 어, 왜 여기 오른 거 다 소화시키고 오른 거 다 소화시키고 그렇게 해서 이거 다 끝나고 올라가는 거. 옛날에 신풍제약이 그랬다 그랬잖아. 신풍제약. 신풍제약 옛날 차트 내가 그래서 요거 보고 약간 추천을 옛날에 제가 신풍제약 칠천 원에 추천드렸거든. 자, 여기 보세요. 이거야. 상승과 하락이 이렇게 계속 반복되면 이거 내, 내가 얘기해 줬잖아. 텔레그램에서도 다. 그리고 여기 뚫고 내려가 버리잖아. 여기 그러니까 이런 게 크게 간다고. 그래갖고 오늘 디티엔씨알오, 디티엔씨알오 이것도 마찬가지잖아. 이거 어떻게 됐어요? 크게 보면. 자, 이거 상장하고 나서 여기 지금 저점 만들어 놓고 한 번, 두 번 너네 다 던졌어, 다 던졌어, 안 던졌어, 죽여버려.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거 가버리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갈 때는 또 이거에서 크게 가요. 옛날에 이브이 첨단 소재 봐봐.
자, 이브이 첨단 소재 옛날에 이렇게 갔단 말이야 이거. 자, 보세요. 요거 이렇게 갔다고. 근데 이것도 보면 이렇게 보면 그래. 야, 너네 올라탈 때 매수했어? 다 죽여버려. 야, 여기까지 올라탈 때 매수했어? 바닥, 바닥, 바닥 뚫고 지하실, 지하 이 층, 삼 층까지 가요. 그러더니 이거 어떻게 가? 왜 엉덩이가 무거워야겠어? 이렇게 가잖아. 몇 배, 여섯 배, 여덟 배를 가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경보제약도 약간 지금 한 번도 큰 시세가 나오지 않은 이 대기업이에요. 아, 대기업이 아니라 제약바이오인데 한 번도 큰 시세가 안 나왔다고, 여기 이후로, 여기 상장하고 나서. 자, 여기까지 탈 때 들어왔어. 다 나가. 몇 번을 줘. 그리고 올라오기 때문에 생각보다 크게 진행될 수 있다라는 거고, 메디아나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팔 때 아니라고 봐. 이제 오일선도 깨졌고 지금 여기 앞에 매물대가 있잖아. 이 매물대가 상당히 많단 말이죠. 자, 보세요. 내가 그랬잖아. 여기 매물, 여기 매물, 여기 매물. 쫙 여기 이 위에 매물 있고 여기까지는 먹을 수 있는 자리야. 그렇지만 이놈이 만 천육백 원에 유상증자 가격이 있기 때문에 저기 대주주 지분의 가격이 만 천육백 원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시간이 지났을 때 이 자리가 바닥 지지를 할 수가 있어. 이렇게 움직이던 차트가 이거 위를 뚫고 올라가서 이렇게 나중에 나올 건데 그 시간이 문제죠. 그렇지만 이제 오일선하고 완전히 맞닿았기 때문에, 그리고 뚫고 내려갔기 때문에 불안하지만 이거 내일 그냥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어요. 음. 이런 건 이제 납입을 하느냐 마느냐인데 그, 그, 거기서 이제 내가 이 메디아나를 까먹고 메디아나라는 종목이 있는지도 모를 때 이놈이 진짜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자, 어, 요렇게 말씀드리겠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어, 주식하시는 분들 돈 많이 받아가세요. 제가 링크도 올려드리고 할 테니까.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어, 기도해야 기도해야 또 경보제약 또 가지, 그죠? 어, 메디아나도 이제 반등할 겁니다. 또 찍어드릴게.